다음 두 수의 대소 관계가 옳은 것은, 자, 일 번 루트 이, 루트 이는 동일합니다. 그러면 삼하고 루트 팔만 비교하면 되는데 삼은 루트 구예요. 루트 구하고 루트 팔을 비교하면 되는 건데 루트 구가 더 크죠. 얘는 잘못됐죠. 자, 이 번 얘를 이쪽으로 옮겨보면 이 루트 육하고 이게 오, 이게 맞는 말이냐 이 말이에요. 얘를 제곱해보면 사, 육에 이십사, 얘는 오, 이십오죠. 얘 쪽이 더 크죠. 얘도 잘못됐고요. 어, 삼 번을 보면 요걸 이쪽으로 한번 옮겨보자. 이쪽으로 옮겨보면 이 루트 이, 아이고, 아이고, 잘못. 자, 이렇게 옮겨보면 요걸 옮기면 이 루트 이 루트 오, 이게 맞는 말이냐 이거예요. 제곱해보면 얘는 팔이고요. 얘는 뭐예요? 오죠. 아, 이쪽이 더 커야죠. 얘도 잘못된 거죠. 사 번 얘는 이제 동일해요. 여기 동일하니까 루트 오하고 어, 이게 맞는 말이냐 이거예요. 제곱해보면 얘는 오가 되고 얘는 사가 되죠. 아니죠. 오가 더 크죠. 얘도 잘못됐죠. 오 번 음, 요거 일단 요거 순서 요거 넘기면 사 루트 이, 이렇게 넘기면 오, 육이죠. 육, 육, 어, 육 이렇게 되는데 이쪽 넘기면은 사 루트 이고 육. 이게 맞는 말이냐 이거야. 맞는 말이냐 이거예요. 십육 곱하기 이가 되면 제곱해보면 십육 곱하기 이가 돼서 삼십이가 되고 얘는 삼십육. 맞는 말이네요. 얘는 맞게 되겠네요. 어, 오 번이 되겠습니다.